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감자를 가지고 한번 요리를 해볼까 해요. 그러면 먼저 감자의 효능이 얼마나 좋은지 감자의 효능부터 알아볼까요? 감자에는 피부 미용, 당뇨 예방, 위장병 개선, 다이어트, 변비 예방, 면역력 강화, 고혈압 예방, 항암 효과, 피로회복. 와우, 이렇게 여러 가지 성분이 들어있네요. 그럼 이 성분이 들어있는 걸 가지고 오늘 어떻게 해볼 것이냐. 이걸 껍질을 다 까세요. 까가지고 이렇게 썰었어요. 네, 이렇게 썰었어요. 이렇게 썰어가지고 소금물에다가, 소금물 짜지 않게 해요. 약간, 네, 여기 감자에 좀 벨 정도로 이렇게 좀 완전히 짜지는 않아요. 그렇게 해서 물에다 이렇게 담가 놓으세요. 한 <clears throat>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이렇게 담가 놓으시면 요것이 굉장히 볶았을 때 꼬들꼬들해요. 자꾸 누가 꼬들꼬들하게 어떻게 볶아냐고 물어보길래 제가 오늘은 여러분께 보여드립니다. 근데 좀 강원도식으로 빨갛게 해서 좀 먹어볼까 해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팬을 한번 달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짜자잔. 돌려볼까요? 살짝 돌렸어요. 자, 팬을 달궜습니다. 자, 자, 기름을 넣으세요. 기름. 자, 자, 기름을 넣고요. 기름이 자글자글 끓어날 때요. 이렇게. 자, 기름이 자글자글 끓어나면 여기다가 고춧가루 넣어요. 이렇게. 기름이 자글자글 끓어나면 고춧가루를 넣어주세요. 그럼 막 기름이 볶아지죠. 이렇게. 네. 볶아질 때 마늘 넣어주세요. 자, 마늘도 넣어주세요. 그럼 이렇게 볶아지죠. 자, 이렇게 이제 볶아져서 이제 기름, 고추 기름이 조금 우러났어요. 그럼 물을 살짝 더 주세요. 자, 이럴 때 이제 물을 더 주세요. 그리고 감자를 넣어주세요. 자, 그래서 요걸 빨갛게 오늘은 해볼 거예요. 그리고 제가 여기다 특별히 넣는 게 있어요. 아, 제가 여기다 무엇을 넣고 할 것이냐.
이 새우젓을 이렇게 가을에, 가을에 새우젓 사다가 고춧가루와 마늘 거기다 소주 조금 넣어요. 그래서 갈아서 넣어놓고 먹으면 <coughs> 모든 요리에 잘 어울려요. 그래서 어, 발효가 됐기 때문에 새우젓 냄새도 많이 나지 않아요. 그런데 음식에는 얕은 맛을 내요. 그래서 제가 새우젓 갈아 놓은 거 한 스푼, 여기 이제 어, 간이 될 만큼만 넣어요. 자, 조금만 넣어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뻘겋게 볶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잡동사니 들어가지 않아요. 여기 들어가지 않고요. 네, 이렇게 해서 그냥 빨갛게 볶아낼 거예요. 그래서 불을 줄여주세요. 불을 줄여서 은근한 불에서 이거 감자가 익을 때까지 기다려줘야 돼요. 요때는 뚜껑을 닫고 하셔야 되겠죠? 뚜껑 닫고 졸여진 다음에 여러분께 보여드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잠시만요. 네, 감자조림이 완성되었는데요. 제가 중간 걸 못 보여드렸어요. 사연이 있어서. 네, 이거 찍는 거 엄마가 엄청 싫어해요. 그래서 못 보여드렸는데요. 요거 들깨 순 이렇게 어린 거 요거 여기다 좀 넣었어요. 그리고 요거 요거 조금 넣었어요. 이렇게 조금. 네, 그래서 졸여냈더니 어떻게 됐느냐, 이제 완성되어서 담아 볼게요. 이 깻잎을 조금 넣으면 요게 향긋하니, 네, 깻잎 향이 나면서 맛도 있어요. 감자조림하고 안 어울릴 것 같은데 굉장히 <laughs> 잘 어울려요. 자, 이렇게 해서 완성되었어요. 자, 참깨 솔솔 뿌려 볼까요? 자, 이렇게 해서 내면은 굉장히 맛있을 듯 합니다. 오늘은 쫄깃한 감자조림, 네, 완성되었어요. 여러분, 쫄깃한 감자조림 완성되었답니다. 네, 여러분도 함께 만들어 볼까요? 네, 다음 시간에 다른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정숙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